반갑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그리고 C스토리 시청자 여러분. 저는 기업인이면서 가정행복 코치입니다. 근데 저는 기업인으로 불리기보다 가정행복 코치로 불리는 걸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성공보다 한 가정을 살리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죠. 제 별명이 친절한 수경씨인데요. 제가 왜 친절한 수경씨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서 그런 별명이 붙여진 게 아니고 저 꽤나 까칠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 아내가 저한테 제발 자기한테 짜증 좀 내지 말라고, 제발 좀 친절하라고 호소하길래 제가 아내에게 친절하겠다고 작심하고 제 스스로 붙인 별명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가정의 제사장, 가정 경영자로 세우신 남편들께 주시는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저 결혼식 사진인데요. 여러분 결혼할 때 어떠셨어요? 저는 그 순간 제가 제일 행복했습니다. 정말 이 여자와 함께 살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비록 라면만 먹어도, 아니 밥을 굶어도 행복할 것 같았어요. 정말 아내가 하는 말은 다 옳았고요. 아내가 무엇을 해도 예뻐 보였어요. 딱 석 달 동안이요. 석 달 만에 제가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말다툼 정도가 아니고요. 박이 터지도록 싸웠어요. 제 아내가 화가 나 있거나 울고 있고, 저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밤 12시가 다 돼서 집에 들어가서는 쌩 까고 그냥 잠만 잤어요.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생각했던 결혼의 모습은 이게 아닌데. 저는 결혼하면 제 아내가 모든 필요를 다 채워줄 줄 알았어요. 조석으로 맛있는 음식, 깔끔한 살림살이, 자녀 양육과 시댁의 모든 대소사를 알아서 척척 할 것으로 저는 기대했어요. 그리고 휴일이면 제가 편히 쉴 수 있도록 집안 분위기를 조용하게 해주고, 또 아이들이 저를 귀찮게 하지 않도록 하고, 저는 그저 소파에서 TV나 보다가 그것도 싫으면 낮잠이나 자면 되는 게 결혼 생활인 줄 알았다니까요, 여러분. 저는 결혼하면 왕같이 살리라 기대했습니다. 제 아내는 어땠을까요? 제 아내는 남편이 유능한 직장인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승진하겠지, 집도 빨리 장만하겠지, 그리고 주말이면 설거지나 청소해 줄 거야. 그리고 휴일이면 나랑 같이 백화점 쇼핑 다니고 아이들 손잡고 야외로 나가줄 거야. 이렇게 기대했을 겁니다. 또 제가 장인 장모를 제 부모님처럼 잘 모셔줄 거라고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아내도 서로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돕는 배필이기보다는 바라는 배필이었던 것입니다. 돕는 배필을 영어로는 help meet이라고 하는데, 부부란 돕기 위해서 만나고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조사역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요즘 말로 좋으다, 좋으다, 완전 좋으다 이렇게 하시다가 처음으로 좋지 못하니라고 하신 게 언제죠? 바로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돕는 배필을 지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저희 부부는 돕는 배필은커녕 스스로는 왕과 왕비, 배우자는 머슴이나 하녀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서로의 차이로 인해서 10년간 결혼 생활이 무척 힘들었어요. 여러분도 경험하셨겠지만 결혼은 어느덧 환상에서 현실로 바뀌고 저희는 거기에 적응해가고 있었어요. 파마머리 김종훈 교수가 말했던 것처럼 저는 아내와의 결혼을 가끔 후회하고 제 아내는 가끔 후회 안 하면서 말이죠. 자, 이제 어째야 합니까? 저런 밴댕이 같은 남편과 저런 네 가지 없는 마누라랑 잉꼬 부부가 될 수 있을까요? 부부간의 친밀감은커녕 그냥 아이고 저 왼수, 이게 소위 앵꼬 부부죠. 그러면 이런 부부가 잉꼬 부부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녀의 차이를 배우고 대화법 배우고 화성 남자와 금성 여자만 잘 공부하면 우리 잘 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창조사역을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제일 먼저 세우신 이유와 목적을 아셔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참 보기 좋다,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가정 설계들을 우리가 생생하게 그려야 합니다. 그런데 죄가 우리 인간에게 들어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시작된 하나님의 진노, 그로 인한 부부의 태생적인 갈등 구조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에덴 동산으로 다시 바꾸겠다는 소망이 있으셔야 돼요. 그런데 소망만으로는 안 됩니다. 소망이 목표로 바뀌어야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노력과 자원과 시간을 투자하셔야 합니다. 책도 읽으셔야 하고 지금처럼 강의도 들으셔야 합니다. 배우지 않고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남편들께 말씀드립니다. 나는 가정의 머리이자 리더로서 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 책임이 내게 있으며 나는 가정 경영자다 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아비들아로 시작하는 말씀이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무려 1190번 나옵니다. 어미들아로 시작하는 말씀이요, 360번 나오고요. 부모들아로 시작하는 말씀이 36번 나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남편들을 가정의 제사장, 가정 경영자로 세우셨다는 말입니다. 배우자를 탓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가정 경영자, 즉 사장 아닙니까? 왜 사장이 돼가지고 부사장과 직원들에게 사장 자리를 내줍니까? 부사장이 조금 무능하다고, 직원들이 못마땅하다고 사장이 사장직을 게을리한다면 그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저는 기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남자들이 가정을 경영하듯이 기업을 경영한다면 거의 모든 기업이 부도날 것이다. 여러분 어떠세요? 혹시 가정을 부도내고 있지 않으세요? 저는 이 말을 들으면 너무 두렵습니다. 이제 나는 가정경영자라는 사실은 충분히 인식하셨을 텐데요. 문제는 그럼에도 내가 그동안 살아오던 습관과 패턴이 문제입니다. 돈만 벌어다 주면 남편 노릇 다 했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여전히 회사 일에 빠져 사는 여러분, 처음처럼 참이슬과 사랑에 빠진 여러분, 주말마다 골프장으로 달려가는 여러분, 바로 옛사람이 문제죠. 여러분, 회사에서 승진 빨리 해서 연봉이 높다고, 골프 핸디가 낮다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그래서 결혼 생활은 프로게임이라고 합니다. 프로 선수들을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훈련합니까? 김연아도, 박지성도, 최경주도 모두 연습벌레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수많은 학습과 고도의 훈련으로 무장해야 할 결혼이라는 프로게임에 책 한 권 안 들여다본 아마추어 부부들이 경기에 나간 겁니다. 그러니 경기가 제대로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상처를 가장 많이 주는 데가 어딥니까? 가정입니다, 여러분. 상처를 가장 많이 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배우자, 부모죠. 제 친구 중에 대기업 CEO로 직원 수만 명의 수조 원의 매출액을 자랑하는데 단 3명의 가족들한테는 왕따 당하는 친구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죽하면 제 아내가 저한테 제발 좀 친절하라고 얘기했겠어요. 저도 생물학적 아버지와 경제적 공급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혼 10년째 되던 해 한 부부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제 인생의 패러다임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가정은 어떤 가치보다도 소중하며 내가 이 가정의 리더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래서 그 부부 세미나를 마치고 난 후에 저희 부부가 텐텐 대화 노트라는 걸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저희가 20년째 쓰고 있습니다. 텐텐 대화 노트란 뭐냐 하면 저희 부부가 정서적인 교류를 하고 싶을 때 말로 하지 않고요, 이 대화 노트를 꺼내서 주제를 정해서 10분 동안 저희가 각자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서로 바꿔서 읽고 그걸 가지고 저희가 다시 대화를 해요. 10분 동안. 그래서 이것을 텐텐 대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이 텐텐 대화를 가지고 저희 교회와 또 다른 외부 기관에서 부부 대화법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텐텐 대화를 통해서 저희 부부의 친밀감을 높이고, 저희도 갈등 많아요. 갈등의 때마다 이걸로 저희가 해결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가정의 모습이 저희 집뿐만이 아니잖아요. 다른 많은 가정들도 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가정을 제가 도와야 되겠다고 마음먹고 가정 행복 코치가 된 후 10년 됐습니다. 제가 10년 동안 제가 경험한 많은 사례들, 특히 남편들이 가정 경영자의 역할을 인식하지 못해서 가정이 무너지는 대표적인 사례 쉬운 두 가지를 제가 묶어서 이번에 책으로 냈습니다. 그 책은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이런 제목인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 말씀 한 번도 안 들어보신, 혹시 안 주고받은 가정이 있으세요? 네, 말씀을 안 하셔도 아마 안 계시지는 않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제가 아내에게 친절한 수경 씨가 되기로 선언하면서 시작한 일이 바로 이 감정 수첩 쓰기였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이걸 시작할 때는 내가 무슨 짜증이 이렇게 많다는 거야. 다 정당한 이유가 있는 거지. 이걸 증명하겠다고 제가 쓰기 시작했어요. 이 수첩을 사서 제가 어떤 감정, 즉 짜증이나 분노나 화 이런 걸 느낄 때마다 날짜와 시간, 장소, 상황, 제가 느낀 감정, 깨달은 점 등을 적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적어 나가다 보니까요, 제가 진짜 짜증이 많은 사람인 것을 알게 됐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짜증을 내는 거예요, 제가. 이 적지 않을 땐 몰랐는데 적으니까 비로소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아내 말이 맞았구나. 그래서 제 스스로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감정 수첩을 제가 이제 써나가다 보면 아, 내가 지금 짜증을 내고 있구나 하고 인식을 하게 돼요. 또 인식을 하게 되니까 짜증이 휘 사라져요. 그리고 짜증내는 빈도가 훨씬 줄어듭니다. 한 3개월 정도 쓰니까 짜증내는 일이 없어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수첩을 쓰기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지나서 제가 자신 있게 아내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보, 나 요즘 짜증 잘 안 내지? 제 아내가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서 당신 아직도 안 친절해?
아, 짜증나. 정말 짜증이 났는데요. 그때 제가 크게 깨달은 게 있었어요. 아, 내 기준이 아니라 아내의 기준에 맞춰야 되는 거구나. 그 생각을 제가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가정도 혹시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반복적으로 불평을 말하시면 그게 여러분이 인생을 지혜롭게 사시는 지침대입니다. 그게 바로 내 문제점이구나 하고 되새겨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그런 공부를 하시고 그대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요. 여러분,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죠? 내 아내입니다. 그 아내의 반복적인 불평에 귀를 기울이시면 분명히 우리의 가정이 행복하게 바뀔 줄 믿습니다. 자, 그랬던 아내가 요즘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요즘은 당신이 친절하니까 싸울 일이 없어요. 이 얘기를요, 제가 친절한 수경 씨가 되기로 선언한 지 1년쯤 돼서 듣게 된 말입니다. 그전에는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친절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여전히 불친절하다고 저를 비난하거나 공격할 때 제가 마음이 상했어요. 마음이 상하고 그게 또다시 제 분노를 재생산하곤 했죠. 그런데 제가 아내가 여전히 저를 불친절하거나 비난할 적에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사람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당신이 아직도 나를 비난해? 당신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잘못을 했어? 내가 돈을 못 벌어다 주기로 해. 딴짓을 해. 나 같은 남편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요, 사사건건 부딪히더라고요. 근데 언제부턴가 아내가 그렇게 투정을 하면, 아, 이 사람이 아직도 나로 인한 상처가 덜 풀렸구나. 내가 더 친절해야 되겠구나. 당신이 흡족할 때까지 내가 한번 해보지. 이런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런 마음을 제가 아내한테 고백하지는 않고 행동에 옮긴 지 얼마 안 돼서 아내가 이런 고백을 해온 겁니다. 여러분, 정말 기뻤습니다. 제가 오랜 직장 생활과 사업을 통해서 큰 성과나 이익을 거두었을 때보다도 아내의 짧지만 인정하는 말 그 한마디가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어요. 이게 여러분 결혼 28년 만에 가정행복 코치란 사람이 듣게 된 얘기입니다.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최근에 결혼 적령기에 있는 제 아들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 아내한테, 엄마, 아버지로선 잘 모르겠는데 남편으로선 괜찮은 남자 같아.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좀 잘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가정 설계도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부부를 묶으시고 참 보기 좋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지금 여러분 부부를 보시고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지고 볶고 사는 게 아니고요, 알콩달콩 살라는 게 하나님 뜻입니다. 결혼 생활은 행복하거나 불행하거나 둘 중에 하나지 어중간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상 속에서 천국과 행복을 맛보시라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에덴 동산을 세우십시오. 그런데 우리의 죄성 때문에 여전히 그게 잘 안 되죠. 그래도 저놈 인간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저 마누라 미워 죽겠어. 그러면 어때야 합니까? 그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답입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 우리가 구원받았죠. 예수님은 전 인류를 구원하셨지만 여러분들은 단 한 사람만 구원하시면 돼요. 바로 배우자를 위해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십시오. 그러시면 분명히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평화가 깃들 줄 믿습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에덴 동산 세우시고요. 그 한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꽉 박으세요. 그러시면 우리 신혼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정행복 코치 이수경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